어제 오후 갑자기 배가 아팠어요. 며칠째 변이 안 나와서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했거든요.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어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았어. 정말 힘들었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하고 체념하고 있었는데 문득 생각났어요. 냉장고에 있는 사과를 말이에요. 예전에 변비에 사과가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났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고 나서 사과 한 개를 껍질째 먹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다음 날 아침 화장실이 시원했어요. 우연일까 하고 생각했는데 며칠 더 해보니까 확실히 달랐어요. 사과를 먹은 날은 변이 부드럽고 배도 편안한 느낌이었어요. 그때부터 사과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어요. 단순히 변비에만 좋은 게 아니라 다른 건강 효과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 가지를 알아봤거든요. 알아보니까 정말 놀라웠어요. 사과가 우리 몸에 이렇게 다양한 도움을 주는 과일이라는 걸 미처 몰랐었거든요. 특히 암 예방에도 좋다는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과일이 암을 예방해? 처음엔 믿기 어려웠는데 여러 연구 결과를 보니까 정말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몸 안의 독소를 빼내는 역할을 하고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이 암세포 증식을 막아준다고 해요. 그리고 심장병 예방에도 좋고 살 빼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과 하나로 이렇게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그래서 매일 사과 한 개씩 먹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습관이 되니까 자연스러워졌어요. 특히 껍질째 먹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 깨끗이 씻어서 통째로 먹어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한 달 정도 해보니까 변비는 확실히 좋아졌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체중도 조금 줄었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주변 분들한테 이야기했더니 다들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정말 그런 효과가 있어. 어떻게 먹어야 해? 부작용은 없어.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본 내용과 직접 경험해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사과가 정확히 어떤 성분 때문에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지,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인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사실 사과는 정말 흔한 과일이에요. 마트에 가면 언제든 살 수 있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평범한 과일이 우리 건강에 이렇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놀라워요. 영국에는 이런 속담이 있대요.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의사 볼 일이 없다. 처음에는 그냥 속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과학적 근거가 있는 말이었어요. 사과에 들어있는 여러 성분들이 정말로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장 건강에 정말 좋다고 해요. 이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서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과에 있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여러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심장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고요. 사과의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주고 염증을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어요. 칼로리는 조금 있지만 포만감이 커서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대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사과를 먹은 그룹이 칼로리 섭취가 15% 정도 줄어들었다고 해요. 저도 사과를 먹기 시작한 후로 식사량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배가 덜 고픈 느낌이 들거든요. 하지만 사과도 적당히 먹어야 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3분의 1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더라고요. 과일이라도 당분이 있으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사과를 주스로 마시는 것보다는 통째로 먹는 게 좋다고 해요. 주스로 만들면 당분은 그대로인데 식이섬유는 줄어들었어 혈당이 더 빨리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사과를 통째로 먹고 있어요. 껍질째 먹는 게 중요한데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기 때문이에요. 특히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과육보다 껍질에 더 많다고 해요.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먹는 게 좋아요. 사과는 정말 완벽한 과일인 것 같아요. 맛도 좋고 구하기도 쉽고 건강에도 이렇게 좋으니까 안 먹을 이유가 없죠. 저는 이제 매일 사과 한 개씩 먹는 게 습관이 됐어요. 보통 오후에 간식으로 먹는데 배고픔도 달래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경험해본 사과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변비 해결부터 예방, 심장병 예방, 다이어트까지 사과 한 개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건강 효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어요. 혹시 요즘 변비로 고생하시거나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사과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제가 직접 경험한 변비 해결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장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좋은 세균을 늘려주거든요. 그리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배변을 쉽게 도와줘요. 특히 아침에 물 2컵과 함께 사과 한 개를 먹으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 저도 이 방법을 써봤는데 정말 도움이 됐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충분히 마시고 사과를 껍질째 천천히 먹으면 점심 전에 화장실이 시원해져요. 펙틴은 껍질에 더 많이 들어있어서 껍질을 버리면 안 돼요. 깨끗이 씻어서 통째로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암 예방 효과예요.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어요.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 발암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고 중금속도 제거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사과의 비타민이 활성산소를 없애 세포 손상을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건데 너무 많으면 세포를 공격해서 암을 일으킬 수 있어요. 사과의 비타민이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특히 사과에 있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정말 강력해요. 연구에 따르면 플라보노이드가 폐암 발생 위험을 45% 정도 줄여준다고 해요. 전립샘암 위험도 거의 절반으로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성분이 사과 과육보다 껍질에 더 많이 들어있어서 껍질째 먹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세 번째는 심장병 예방이에요. 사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준다고 해요. 이 성분들이 혈관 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줘서 동맥경화를 예방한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사과의 펙틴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에 쌓여서 막힐 수 있는데 펙틴이 이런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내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병 위험을 낮춰주는 거죠. 실제로 저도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물론 사과만의 효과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번째는 다이어트 효과예요. 사과는 100g당 57칼로리로 다른 과일보다 조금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포만감이 정말 좋아요. 사과 한 개만 먹어도 배가 어느 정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식사 전에 사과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밥을 적게 먹게 돼요. 연구에서도 사과를 먹은 그룹이 전체 칼로리 섭취가 15% 정도 줄었다고 해요. 저도 점심 먹기 30분 전에 사과를 먹으면 밥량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사과를 주스로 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는 없어지고 당분만 남아서 혈당이 빨리 올라가요. 그래서 반드시 통째로 먹어야 해요. 씹어서 먹는 것 자체도 중요해요. 씹는 과정에서 포만감이 생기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다섯 번째는 장 건강 개선이에요. 사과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준다고 해요. 유익균이 많아지면 소화가 잘 되고 면역력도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내 유익균이 줄어드는데 사과가 이걸 보충해 준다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과를 먹기 시작한 후로 소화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불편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줄었어요. 여섯 번째는 혈당 조절 효과예요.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 당분 흡수를 천천히 하게 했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준다고 해요. 하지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사과도 당분이 있는 과일이라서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의사 선생님들은 당뇨가 있으면 하루에 사과 3분의 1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더라고요. 건강한 사람은 하루에 한 개 정도 먹으면 된다고 해요. 일곱 번째는 면역력 강화예요. 사과에 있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해줘서 감기나 다른 질병에 걸릴 위험을 줄여준다고 해요. 특히 겨울철에 사과를 꾸준히 먹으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작년 겨울에 사과를 매일 먹었는데 감기에 한 번도 안 걸렸어요. 물론 우연일 수도 있지만 뭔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사과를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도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이나 오후 간식 시간이에요. 저녁 늦게 먹으면 당분 때문에 살이 찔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껍질째 먹어야 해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2배 정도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농약이 걱정되시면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푼 물에 잠깐 담갔다가 깨끗이 씻으시면 돼요. 사과를 고를 때는 단단하고 상처가 없는 걸로 고르세요. 색깔이 고르고 윤이 나는 게 신선한 사과예요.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넣어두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오래 두면 영양소가 줄어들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일주일 안에 드세요. 사과를 먹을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사과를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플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씩 먹어보시고 몸에 맞지 않으면 줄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과만 먹고 다른 과일을 안 먹으면 안 돼요. 다양한 과일을 골고루 먹어야 여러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할 수 있어요. 사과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과일인 것 같아요. 맛도 좋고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적당하고 건강에도 좋고 이런 과일이 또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영국 속담에 있는 것처럼 정말로 의사 볼 일을 줄여주는 과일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사과를 매일 먹은 지 벌써 넉 달이 지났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변비 때문에 시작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생활의 일부가 됐어요. 가장 확실한 변화는 변비가 완전히 해결된 거예요. 예전에는 이틀 3일씩 화장실에 못 가는 일이 많았는데 지금은 매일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요. 아침에 물과 함께 사과를 먹으면 점심 전에는 꼭 화장실이 시원해져요. 두 번째로 체중이 조금 줄었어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3kg 정도 빠졌어요. 아마 사과를 먹고 나서 식사량이 줄어든 덕분인 것 같아요. 배가 덜 고프니까 밥을 적게 먹게 되고 간식도 덜 찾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소화가 좋아진 거예요. 예전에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줄었어요. 사과의 유기산이 소화를 도와주는 효과가 정말 있는 것 같아요. 네 번째는 감기를 덜 걸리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겨울에 감기를 2번 걸렸는데 올해는 한 번도 안 걸렸어요. 물론 우연일 수도 있지만 사과의 면역력 강화 효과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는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 가족들이 요즘 얼굴이 밝아 보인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사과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이런 변화들이 모두 사과 때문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분명히 도움이 됐을 거예요. 무엇보다 부작용이 전혀 없었어 안심하고 계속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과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생활 습관도 중요하죠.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어야 사과의 효과도 더 좋아져요. 저도 사과를 먹으면서 다른 생활 습관도 개선했어요. 물을 더 많이 마시고 걷기 운동도 자주 하고 금주도 늘렸어요. 이런 것들이 모두 합쳐져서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진 것 같아요. 사과를 먹는 방법도 자신에게 맞는 걸 찾는 게 중요해요. 저는 아침에 먹는 게 가장 좋았지만 어떤 분들은 오후 간식으로 먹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먹는 거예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거든요. 최소한 한 달은 꾸준히 해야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껍질째 먹으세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으니까 버리면 안 돼요. 농약이 걱정되시면 깨끗이 씻어서 드시면 괜찮아요. 사과를 고를 때는 너무 크지 않고 단단한 걸로 고르시는 게 좋아요. 너무 큰 사과는 당분이 많을 수 있고 무른 사과는 영양소가 줄어들었을 수 있어요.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가능하면 일주일 안에 드세요. 오래 두면 비타민이 줄어들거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 사과도 당분이 있는 과일이라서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보통은 하루에 3분의 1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사과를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플 수 있으니까 조금씩 먹어보시고 몸에 맞지 않으면 양을 조절하세요. 건강한 분들은 하루에 한 개 정도 먹으시면 적당해요. 더 많이 먹는다고 해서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너무 많이 먹으면 당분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어요. 사과 외에도 다른 과일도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바나나, 오렌지, 블루베리 같은 다른 과일들도 각각의 좋은 성분이 있으니까 다양하게 드세요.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중요해요. 사과는 정말 훌륭한 과일이지만 만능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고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과일이 또 있을까 싶어요. 특히 우리 나이에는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사과 하나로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암 예방, 심장병 예방, 변비 해결, 다이어트, 면역력 강화까지 이 모든 효과를 사과 한 개로 얻을 수 있다는 게 놀라워요. 영국 속담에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의사 볼 일이 없다는 말이 있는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물론 병원을 아예 안 갈 수는 없지만 적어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과 한 개 먹는 것도 그런 작은 실천 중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거창한 건강법이나 비싼 영양제보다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부작용도 없고 맛도 좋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사과 없는 하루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습관이 됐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과 함께 사과를 먹으면 하루가 상쾌하게 시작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내 건강을 위해 좋은 일을 했구나 하는 뿌듯한 마음도 들어요. 여러분도 저처럼 사과를 통해 건강한 변화를 경험하시길 바라요. 특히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단순하지만 확실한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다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해보시면 돼요. 건강은 서두른다고 했어 빨리 좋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노산지혜에서 앞으로도 우리 나이에 꼭 필요한 건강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노산지혜였습니다.